이제 데이터 센터로 간대요. 여기 히스토리가 있더라고요.
아,
일 호기부터 오 호기까지 있어요.
이렇게 여기 정문.
네, 정문. 지금 여기 우리, 우리 들어온 거예요, 여기로.
오, 이렇게 보니까 진짜 보- 본체 같아.
예, 시스템을 위에서 이렇게 쭉 예, 볼 수 있고요.
우와. 아,
네.
오,
지금 여기 있는 컴퓨터들은 다 몇 호기인가요?
있는 거는 슈퍼컴퓨터는 아니에요. 슈퍼컴퓨터는 아까 그 건물에서 보셨던 거고, 이거는 이제 각각의 서비스를 위한, 예, 예, 맞아요.
그냥 큰 컴퓨터인가요?
음.
네.
잠시만. 그러면 우리도 그냥 회사에 있는 컴퓨터 한 사십 대 다 모아가지고 하나로 엮으면 슈퍼컴퓨터 아닙니까?
예, 일반 컴퓨터를 묶으면 아, 나 슈퍼컴퓨터 있어.
응.
이럴 수 있잖아요. 그렇죠?
네.
그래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슈퍼컴퓨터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top 오백 사이트에 예, 일 등에서 오백 등 사이에 드는 이제 시스템이 슈퍼컴퓨터라고 좀 불리는.
탑. 지금 KISTI에 근무하고 계시잖아요.
네. 네, 네.
별점 다섯 개 만점에 몇 정도 만족하시면서 근무를 하고 계신가요?
네. 네, 네. 아, 별, 별점 다섯 개 중에요?
네.
네. 별점 다섯 개.
별점 다섯 개!
네. 네.
이야!
<laughs>